성탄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로 전 세계적으로 널리 축하되는 가장 중요한 기념일이자 공휴일입니다. 서양에서는 성탄절을 국가 최대 명절로 보고 이틀 이상 연휴로 지정하거나 심지어 연말까지 일주일 이상 쉬는 국가들도 많습니다. 이에 반해 아시아에서는 부처님 오신 날을 공휴일로 지정한 불교 국가가 많은 반면 성탄절을 공휴일로 지정한 아시아 국가는 정말 소수입니다. 대한민국 외에 필리핀, 홍콩, 마카오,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그리고 중동, 중앙아시아 지역의 일부 국가들이 전부입니다. 일본도 기독교 인구가 1%가 되지 않아 성탄절을 따로 공휴일로 지정하지 않고 있죠. 중국은 기독교인들이 공산당의 탄압을 받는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성탄절이 법정 공휴일로 지정된 것은 1949년이며 1949년부터 현재까지 쭉 공휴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는 기독교가 해방 직후부터 한국 사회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된 것을 반영한 결과입니다. 한국은 과거 조선 시대까지 유교가 주된 이념으로 자리 잡고 있었지만 19세기 말부터 기독교 선교사들의 활동이 확대되면서 기독교가 점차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한국은 일본 식민지와 한국전쟁이라는 유례 없이 긴 고난을 겪은 직후였지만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기독교가 빠르게 자리 잡을 수 있었고 빠른 경제 발전과 함께 도시화가 진행되면서 기독교 인구가 급격히 증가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반해 부처님 오신 날은 이보다 26년이나 늦은 1975년에 법정 공휴일로 지정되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부처님 오신 날과 달리 성탄절이 정부 수립 직후부터 훨씬 먼저 공휴일로 지정된 이유는 당시 대통령이었던 이승만 대통령과 영부인 프란체스카 도너 여사가 기독교 신자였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일제로부터 해방을 이끌어주고 공산주의의 남하를 막고 있었던 미국에 의존해야 했던 당시 한국은 미국의 선진 문화와 기독교 문화를 빠르게 흡수할 수 있는 최상의 여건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덕분에 기독교는 빠르고 성숙하게 전국으로 확대되었고 성탄절 또한 해방 직후 공휴일로 바로 지정될 수 있었습니다. 반면 불교는 일제시절 일본의 탄압으로 영향력이 많이 줄어 있었고 불교 신자의 숫자가 기독교보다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정부에 계속 의견을 제기하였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이에 불교계는 불평등을 주장하고 위헌이라고 행정소송을 지속적으로 제기했으나 결과는 모두 패소로 끝났습니다. 26년이 넘는 투쟁 끝에 한국 정부는 결국 불교를 인정하고 이 날을 국가적인 휴일로 지정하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대한민국은 아시아에서 홍콩과 더불어서 성탄절과 부처님 오신 날을 모두 공휴일로 지정한 유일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성탄절은 우리 기독교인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념하고 축하 예배를 드리는 것 외에도 나눔, 자선, 화려한 장식, 선물 교환 그리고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는 전국적인 기념일이자 축제로 자리 잡게 된 반면 부처님 오신 날은 공휴일로 지정된 지 50년이 다 되어가지만 젊은 직장인들이 휴가를 계획하거나 사찰이 위치한 산을 다녀오는 정도의 휴일로만 인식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오늘은 성탄절에 비해 부처님 오신 날이 26년이나 늦게 공휴일로 지정된 배경과 전국적으로 큰 의미를 가진 기념일이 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 대해 짧게 알아보았어요. 저희는 더 많은 사람들이 성경에 관심을 갖도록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독교와 관련된 이슈와 재밌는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이 많이 있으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